원에서 가정에서 매일 즐겁게 진행되는 영유아 전문 영어 말하기 프로그램 English Today. 영어 말하기를 잘하려면 무엇이 중요할까요? 영어 소리에 대한 노출과 반복입니다. 그렇다면 원에서 매일 진행되는 노출과 반복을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게 제공할 수 있을까요? 교실 영어 선택하실 때 이것만은 꼭 확인하세요. 교실 영어 선택의 기준 3가지. 하나, 상호작용이 가능한 재미있는 영상 콘텐츠. 반복적인 지루한 영상 시청은 가라. 재미있는 유튜브식 영상 콘텐츠와 애니메이션, 활동 영상을 메리 조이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상호작용하면서 매일 배우고 따라 말하니 영어 말하기가 술술.
친구들, 안녕! 재미있는 영어를 함께 배울 조이 선생님이에요. 이제부터 선생님과 재미있는 영어 이야기도 들어보고 이야기 속의 단어와 문장도.
Did you spill the water?
Who, me? Not me!
Then who? Who spilled the water?
Baby bear has a little hat.
Mama bear has a big hat.
We're gonna decide who sends this plane farthest.
I think I can fly my plane further.
I don't think so. I'm gonna do it.
Living room.
Living room.
Bedroom.
Bedroom.
George wasn't mad at all.
둘, 3개월 단위 누적형 복습 설계. 에빙하우스 망각 이론을 도입한 3개월 단위 누적형 복습 설계로 아이들이 더 오래도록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셋, 가정연계 시스템 동심 키즈플레이. 가정연계 교육 애플리케이션으로 원에서 배운 스토리, 노래, chant 등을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다시 한번 영상으로 반복해서 익힐 수 있습니다. English Today 만 3, 4, 5세는 아이들의 영어 입을 확 틔어줄 말문 열기책과 아름다운 일러스트 원서로 구성되어 있는 듣기 그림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 2세 영아들은 nursery rhyme을 부르고 즐겁게 스티커를 붙여 활동하는 activity book 2권으로 구성됩니다. 우리 원에서 가정에서 매일 중단 없이 진행되는 재미있는 교실 영어 English Today. 2021년 교실 영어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